자, 함수의 연속에 관한 문제. 함수의 연속. 글씨도 날아가는 게 확실히 피곤한 게 확실하다, <laughs> 지금. 자, 함수 연속에 대한 기본 성질이라고 해가지고 위에다 써놨는데, 뭐 이건 다 알고 있는 얘기야, 일단. 어떤 저 fx라는 것과 gx라는 애가 x는 a에서 연속이라면, 자, 여기다가 첫 번째 실수배를 해도 연속이고, 얘네 둘을 더하거나 빼도, 자, 3, F, 얘네 둘을 곱해도 4, 얘네들을 나눠도 얘네들이 다 연속이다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너희들 알고 있을 거야. 알고 있어야 돼. 지금 이 시점쯤 되어 있으면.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 애들이 제일 좀 뭐라고 해야 되나, 까먹기도 많이 까먹고, 그런 다음에 문제 풀 때도 그것만 단독으로 나오는 것은 얘놈이지. 그지? 얘는 gx가 0이 아닌 범위에서만 연속이 되는 거야. 그지? 근데 중요한 건 이거야. 그러니까 어떤 함수의 a에서 연속이라고 해가지고 얘가 연속이 될 수는 없어. A에서는 연속이 되겠지. A가 만약 gx가 0이라면 걔도 연속이 안 된다는 소리야. 무슨 소리인지 알겠지? 자, 이게 가장 기본적인 틀인데 그 밑으로 지금부터 하나하나 지금 빈출 사례들을 적어 놨으니까 그걸 한번 보자고. 자, 일단 기본적으로 1번. <clears throat> 자, fx의 제곱. 얘는 당연히 연속이겠지? 그지? 얘는 연속이야. 당연하잖아. fx가 두 번 곱해진 거잖아. 그럼 똑같이 얘 두 번 곱한 거랑 같다고 생각해서 상관없으니까 연속함수가 두 개 곱해진 상태이기 때문에 얘는 연속이 맞아. 무조건. 두 번째, 요거. 자, 얘가 a에서 연속이지만 얘가 a일 때 0일 수 있잖아. 그지? 그렇기 때문에 a에서 연속이라고 해가지고 얘가 연속이다? 이것은 연속이 아니라는 거야. 거짓말일 수 있다는 거야. 거짓말? 거짓일 수 있다는 거야. 알겠니? 자, 3번. 여기서부터 조금 이제 좀 귀찮은 게 나와. 자, 야, 얘네가, 우리가 지금 얘기를 한 것은 봐봐. 얘네가 연속일 때 얘네들이 성립한다 이 얘기를 지금 한 거잖아. 그런데 거꾸로 얘네들이 성립하면은 얘네들이 연속일까? 이 얘기를 지금부터 하는 거거든. 근데 위에서 봐봐. 내가 얘기한 거. 자, 위 상황의 역은 성립하지 않는 경우도 있다라고 했지. 성립하기도 하고 성립하지 않기도 한다는 거야. 그럼 봐봐. 3번에서 얘기했을 때 얘는 fx랑 f 얘네 둘이가 연속인 거야. fx랑 gx가 연속인 게 아니라 얘랑 얘가 연속이라고. 요렇게 되어 있으면은 얘는 연속이, 저기 gx가 연속이다? 이거 참이야. 참이야. 자, 플러스인 경우에는 그러면은 얘가 플러스 마이너스인 경우에는 역도 성립을 하겠네. 그지? 이게 왜 성립되는지는 여기다 잘 적어놨으니까 한번 잘 봐봐. 이렇게 간단해. 얘가 연속이면은 얘를 내가 hx라고 했을 때, 그지? 그러면은 자, gx는 다시 hx 마이너스 fx잖아. 그럼 얘도 연속함수, 얘도 연속함수니까 연속이잖아. 그지? 이렇게 바꿔가지고 생각을 하면은 당연히 얘가 연속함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자, 4번 봐봐. <clears throat> 4번에서는 봐봐. 어떻게 돼 있어? 요거야, 요거. 요거의 역이야. 자, fx랑 fx 곱하기 gx가 연속이야. 얘네 둘이 연속이에요, 이번에는. 얘가 연속일 때 gx가 연속이냐? gx가 연속이냐? 연속? 이것은 거짓이다 이거야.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는 이게 여기 성립 안 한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해야 돼. 그렇지? 자, 이거에 대해서는 반례를 여기다 내가 대놨어. 반례를 확인을 해보고, 아, 이런 경우가 됐을 때는 우리가 이게 연속이 안 되는구나, 거짓이구나 라는 것을 알고 넘어갔으면 좋겠다. 자, 다음 장. 자, 5번 같은 경우도 자주 나오는 등장이야. 어떤 함수 x는 a에서 어떤 fx랑 gx가 이번엔 연속이라는 조건을 달고 나오는 게 아니라 불연속이라는 조건을 달고 나왔어. 불연속이면 반드시 fx, gx도 불연속이다. 이건 당연하게 거짓말이지. 왜냐하면은 우리 물론 이 문제는 아니지만 어차피 너희들에도 분명히 한 문제 정도가 출제될 요 문제를 생각해 잘 알고 있잖아, 이제는. 자, fx랑 <clears throat> gx를 곱했을 때 얘랑 얘가 곱했을 때 얘가 x는 a에서 불연속이야. 불연속이야. 그러면은 얘는 x는 a에서 뭐가 돼야 된다고? 얘가 연속이 되려면 0이 돼야 된다고. 그래야지만 얘 곱한 거 자체가 연속이 된다 그랬지. 그치? 요거 되게 중요한 거고 자주 등장을 하는 거니까 반드시 좀 기억을 했으면 좋겠어. 알았지? 그리고 이게 연속 말고도 미분 가능성 가서도 사실은 거의 비슷하게 적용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 거의.
자, 그렇기 때문에 얘네 둘이가 불연속이라면 반드시 fx, gx도 불연속이다. 이것은 거짓이라는 거야. 그리고 밑에 반례가 있으니까 그런 것들도 한번 싹 보면서 아, 이렇게 될 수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6, 7, 8번이 바로 합성함수에 관한 문제야. 합성함수. 합성함수에서 애들이 되게 많이 실수를 하는데 실제로 이 합성함수 같은 경우는 자, 나올 수 있는 게 내가 보기에는 이 6, 7, 8이 거의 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 그러니까 지금 입장에서, 지금 시험을 바로 앞둔 너희들 입장에서 생각을 하자면 이 6, 7, 8번은 외워. 외워. 내가 설명을 간단하게 해줄 테니까. 자, 첫 번째. 어떤 <clears throat> 8번이니? 6번이구나. 6번. <clears throat> F GX. 자, 얘는 물론 우리가 F GX 이렇게도 쓸 수 있다. 이게 연속이면, 얘가 연속이면 안에 있는 얘, 안에 있는 GX는 연속이다? 아니다. 얘는 연속이 아니어도 연속이 될 수 있다. 얘는 거짓이야, 거짓. 거짓입니다. 요 안쪽에 있는 게 굳이 연속일 필요 없다라는 얘기야. 바깥에 이런 거 생각하지 마. 그냥 일단 안쪽에 있는 것부터 생각합시다. 자, 두 번째. Fx랑 요번에는 얘가 연속함수라고 나왔었던 내용이고, 두 번째는 7번에서는 두 함수가 모두 한 점, x는 a에서 연속이면, 자, fx랑 gx가 어떤 한 점, 어떤 한 점이야? 어떤 한 점에서 연속이면 f, g, x는 I, a니? 여기다 A, x는 a에서, x는 a에서 연속이다, 아니다? 연속이 아니래. 외우세요. 아니래. 아니야. 연속이 아니다. 아닐 수도 있다야. 아닐 수도 있다. 그러니까 요번에는 지금 봐봐. 요거랑 요거가 어떤 한 점 얘기가 나왔어. 한 점이야. 한 점이 등장을 했을 때 얘가 연속이냐 라고 하면은 그거는 아니라는 거야. 그런데 8번 봐봐. 8번. 자, 애들이 가장 착각하는 게 요거야. 8번은 자, fx, gx가 한 점이 아니라, 한 점에서 그 연속이 아니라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야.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면 어떻게 되느냐? 얘는 성립해. 그때는 성립해. F, gx는 연속이 성립해. 이게 참이 된다고. 알겠지? 자, 합성함수에서 요거 두 개 구분하는 거 잘 기억을 합시다. 자, 그리고 여기 밑에 마지막 정리해 놓은 게 기본적인 사항들 있잖아. 이런 것들. 이건 뭐 너무나 정확하게 다 알고 있어야 되는 부분이고, 그 뒤쪽에 나와 있는 것들을 만약에 좀 이렇게 그냥 전형적인 상황이 아니라 뭔가 좀 특별한 상황이 주어질 수도 있어. 그지? 그 특별한 상황이 주어졌을 때는 항상 반례를 먼저 생각하는 게 조금 더 편해. 이런 경우도 있지 않을까? 저런 경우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면 좋은데, 가장 대표적인 경우가 뭐냐면은 밑에 나와 있는 대로 절대값 그래프, 아니면은 gx는 마이너스 1, 0보다 클 때는 마이너스 1, 0보다 작을 때는 1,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거. 또는 그냥 f는 0. 이것도 그냥 함수잖아. 그지? 연속 함수야. F는 0 하면 이것도, f0은 0, fx는 0. 그냥 x축, x축. 그렇지. 아니, y축. 아니지. X축. <laughs> X축. 그것 같은 경우들도 다 함수가 될 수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좀 기억을 하고 문제를 풀면 좋을 것 같아. 자, 여기 뒤에 있는 문제들은 전부 다 내가 밑에다가 답을 다 달아놨으니까 실제로 한번 앞에 것들을 왔다 갔다 봐가면서 좀 정리를 했으면 좋겠고, 맨 마지막 장 봅시다. <clears throat> 자, 여기서 이제 좀 뭐냐. 또 하나 추가적으로, 이 앞쪽에 내가 정리해 주지 않았던 것 중에 좀 추가적인 거 하나가 4번에 바로 절대값 그래프야. 절대값 그래프 한번 볼게. <clears throat> 자, 두 함수 fx, gx에 대해서 다음 중 옳은 것을 고른 것은, 자, 기역은 같은 거는 그냥 보면은 바로 금방 나오는 거니까 보고, 자, 요번에는 fx가 0에서 연속이면, 자, fx가 있는데 fx가 x는 0에서 연속이래. 연속. 연속이면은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절대값 fx도, 자, x는 0에서 연속이다. 자, 이런 경우가 있고, 자, 두 번째 거 봐봐. 디귿 봐봐, 디귿. Fx가, 절대값 fx가 x는 0에서 연속이고, 그때 fx는 x에서 0에서 연속. 자, 위에 거는 참이고 밑에 거는 거짓이야. 자, 잘 생각해. 얘가 F0에서 연속이면은 얘는 어떠한 경우에도 무조건 연속이 돼. 절대값 같은 경우에는. 하지만 절대값이 연속이라고 해가지고 그 원래 함수가 연속이지는 않을 수도 있어. 여기 반례가 밑에 딱 보면 디귿 반례 보면은 정확하게 나와 있거든. 이런 반례가 있겠지.
절대값 fx가 요거야. 그런데 원래는 이렇게 되어 있는 경우 얘가 절대값이 되면 일로 올라와가지고 0에서 연속이 되잖아. 그지? 근데 원래 함수는 이런 그래프이기 때문에 0에서 연속이 안 된다고. 이런 경우가 있으니까 절대값까지도 우리가 정확하게 좀 기억을 하고 있어야 돼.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좀 자주 등장하는 좀 난이도가 있다라고 보여지는 게 절대값하고 합성함수 쪽이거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잘 기억을 하고 있으면서 문제를 풀면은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있는 문제들은 다 한 번씩 풀어보세요. 알았지?